아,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찬양하는 거 보니까 전도사님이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. 우리 친구들 막 두 손 들어서 찬양하니까 우리 친구들도 막 손 들고 막 찬양하니까 막 하나님이 막 진짜 우리 찬양 막 들어주시는 것 같죠? 그랬어요, 안 그랬어요? 그랬죠. 전도사님 뒤에서 보니까 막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너무 예뻐하시는 게 보이는 것 같아. 우리 그럼 계속 이쁜 모습 하나님한테 보여드리는 멋진 예배 한번 드려보자. 자, 오늘 말씀 암송 한번 해볼까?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. 자, 우리 친구들 믿음은 보일까 안 보일까? 안 보이지. 믿음은 안 보이잖아. 안 보이는데 어? 그럼 믿음이 어딨어? 할 때 여기 있잖아 하고 보여주는 게 증거예요. 증거. 어, 우리 전도사님이랑 동시에 한번 다 같이 외운 것 같으니까 이제 세 번째 주니까 외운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서 다 같이 천천히 같이 한번 해볼게. 믿음은 시작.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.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. 아멘. 와, 우리 친구들 진짜 잘하는구나. 자, 그러면 전도사님은 말하지 않고 우리 친구들만 말하면서 한번 암송해볼까? 한번 해볼게요. 자, 믿음은 전도사님은 말 안 하고 율동만 해줄게. 한번 같이 해보자. 시작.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. 아멘. 와, 우리 친구들 이따가 선생님이랑 암송해서 다 체크해도 되겠다. 너무너무 잘한다. 그지요? 잘했다는 박수로. 오늘 전도사님이랑 이제 믿음의 성품 두 번째 시간인데 하나님 나라 행복을 누리는 우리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 위해서 믿음의 성품을 지금 배우고 있는데, 어, 믿음의 성품 배우고 있는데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에요. 그래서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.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해요. 어, 열왕기상 말씀이 길거든요. 그 전도사님이 읽어줄 테니까 전도사님이 같이 읽자고 하는 데는 같이 읽는 거야. 전도사님 읽어주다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, 따라해볼게요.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. <laughs> 그 뒷, 뒷장 보여주시겠어요? 혹시 뒷장도 있을까요? 자, 전도사님 읽어볼게. 그가 가서, 그가 누굴까? 그가 가서, 자, 따라해볼게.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처럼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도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도 아니하니라. 따라해볼게요. 열왕기상 십칠, 십, 아니다, 이거 아니다. <laughs> 십칠 장 어, 십사 절에서 육 절 말씀. 아멘. 오늘은 우리 이 말씀을 게임으로 같이 한번 시작해 보려고 그래요. 어, 게임으로, 게임을 잘하면 다음에 게임 또 하겠죠. 근데 오늘 게임을 못하면 다음에 할까 못할까? 어, 아까 일부 친구들 보니까 잘 못하더라고. 그러면 선생님, 에이, 다음엔 하지 말아야 되겠다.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죠? 자, 오늘 게임은 이따 선생님들이랑 할 거니까 전도사님이랑은 맛보기로 조금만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전도사님이 말할 때, 자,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이 말이 전도사님 앞에, 말 앞에 붙으면 그대로 행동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이 말이 만약에 안 붙어 있으면 안 하는 거야. 자, 한번 실험을 해보자. 자, 뭐라 그러는 거야? 잘 들어봐. 자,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오른손을 드세요. 그러면 드는 거야. 자, 다 손 들어봐. 전도사님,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오른손을 드세요 했잖아. 손 들어보세요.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손 들어보세요. 손 높이 들어보세요. 자, 이렇게 들었죠? 자, 손 내려보세요. 이렇게 내리면 안 되는 거야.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안 했잖아. 그러면 손 내리면은 땡. 저기 손 들고 있는 친구가 맞은 거야. 자, 잘했다는 박수로. 자, 우리 한번 두 번째 문제 한번 내볼까요? 전도사님이. 자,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이번에는 어, 머리카락을 들어보세요. 머리카락. 머리카락을 들어보세요. 자, 머리카락 들어보세요. 오, 자, 이제 머리카락 내리세요. 머리카락 내리세요. 오, 안 내리네. <laughs> 우와, 우리 친구들. 오, 잘했어요. 잘했다는 박수로.
자, 이번 세 번째 문제, 세 번째 문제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자, 뭐 할까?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돼지코 해보세요. 돼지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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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코. 자, 이제 꿀꿀 해보세요. 이제 꿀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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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꿀. 자, 이제 꿀꿀한 사람은 다 틀린 거예요. <laughs> 어, 꿀꿀 안 한 사람이 맞은 거예요. 자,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돼지코 내리세요. 어, 야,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. 우리 모두 잘했다는 박수로. 자, 전도사님이랑 같이 이거 조금 재밌었는데 이따 선생님이랑 할 땐 더 많이 재밌거든요. 그러면 이 게임 할 때 중요한 게 있어. 자, 이 게임 할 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안 했는데 혼자 하면 돼요, 안 돼요? 그러면 땡 하고 틀리는 거잖아. 그지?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가 있어야지만 행동을 하는 거야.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믿음의 성품 두 번째 시간에는 우리 마음에 믿음이 있으면, 어, 믿음이 있으면 오늘 말씀 제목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할 수가 있대요. 근데 만약에 우리 마음에 믿음이 없으면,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죠. 아까 그랬잖아. 믿음은, 믿음은, 믿음은 어, 눈에 보인다고 했어요? 안 보인다 했어요? 눈에 안 보여. 믿음은 눈에 안 보이는 거야. 근데 믿음이 어딨어? 하고 믿음을 보여줄 때 믿음 여기 있잖아 하고 보여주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해야 결과적으로 보여지는 게 있대. 오늘 한 여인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그걸 배워볼 거야. 멋진 여인이 나오는데 선생님 그림 보여주세요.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한테 갔어요. 자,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한테 갔어요. 자, 따라해볼게요. 엘리야 선지자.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야. 아합 왕이시여, 당신과 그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. 당신의 부인인 왕비, 왕비가 어, 하나님은 안 섬기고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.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비가 다시 오라고 말할 때까지는 비가 안 올 거예요. 여러분, 비가 안 오면 어떻게 될까요? 땅이요? 마르죠? 그러면 뭐가 죽을까요? 식물들이 다 죽으면 동물들이 먹을 게 어디 있을까요? 없지요. 그래서 동물들은 어떻게 될까요? 배가 고픈 거예요. 어, 근데요, 한 달, 두 달, 봄이 가고 여름이 가고 그런데도 비가 안 오더니만 겨울이 다 지나갔어요. 일 년이 지났어요.
봄, 여름, 가을, 겨울 지나면 일 년 지나잖아. 이 년이 지났어요. 삼 년이 돼가는데도 비가 안 오는 거예요. 막 길거리에 동물들이 막 배가 고파갖고 막 죽어 있어. 어, 목말라서 죽고 배고파서 죽고 막 죽는 거야. 그래서 동물들이 죽으면 그 다음에 누가 먹을 게 없을까? 사람들이 먹을 게 없는 거야. 사람들이 식물을 먹든지 동물을 먹든지 먹어야 되는데 먹을 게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사람들이 어, 아니 언제 비가 오는 거야? 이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이 엘리야 선지자를 잡으려고 막 찾아다니는데 이 엘리야 선지자를 하나님이 꼭꼭 숨겨놨어. 어디다 숨겨놨냐면은 요 앞에 그림이요, 선생님. 이 엘리야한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야. 너는 이 아합 왕을 피해서 저기 사르밧이라는 동네에 과부한테 가서 있어라. 그 과부가 너에게 먹을 것을 줄 거야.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. 엘리야는 하나님 말씀을 잘 믿는 사람일까 안 믿는 사람일까? 잘 믿는 사람이니까 선지자지요. 그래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을 했어. 그냥 사르밧 과부네 집에 갔어요. 과부를 딱 만나서, 아, 배가 좀 너무 고프니까 오는 동안 너무 많이 걸었더니 배가 고프니까 나를 위해서 떡 한 덩이를 좀 만들어 주시오. 떡. 왜냐면 옛날에는, 지금 우리는 밥을 해 먹잖아, 우리나라는. 근데 저 나라는 가루, 가루, 밀가루, 보리가루 이런 걸로 가루로 병에 기름을 탁 부어가지고 떡을 만들어 먹었어요. 구워가지고. 근데 나를 위해서 떡을 만들어 주시오. 그랬더니 여자가 그러는 거예요. 표정이 어때 보여요? 어, 왜 그러냐면 여기 동네에도 먹을 게 없는 거예요. 비가 안 와가지고 너무 배가 고픈데 하나밖에 없는 아주 어린 아들이 있었어요. 아들도 보이죠? 이 아들이랑 이제요, 이거 조금 남은 가루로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떡 한번 만들어 먹고 저희도 이제 죽으려고 그래요. 먹을 게 없어요. 너무 배고픈데 지금 이거 아끼고 아껴놨던 건데 먹을 게 없어요. 그랬더니 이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이 나한테 어, 떡을 만들어 가지고 오면 당신이 먹을 수 있게 그 통에, 가루통에 가루가 뭐 떨어지지 않고, 아까 우리 성경 말씀 읽었잖아. 그 기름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나를 위해서 먼저 떡을 만들어 가지고 오시오. 근데 지금은 봐도 통에 가루가 얼마큼 남아있을까? 마지막이니까 조금 밑바닥에 조금 남아있는 거야.
근데 이 사르밧 과부는 우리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마음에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거를 믿을까요? 안 믿을까요? 믿잖아요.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니까 이 여인이 정말 그 통에 기름, 가루를 다 긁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아주 조그만 떡을 하나 만들었어. 만들어가지고 아까 우리 친구들한테 여러분이 사르밧 과부면 어떻게 했을까요? 그랬더니 어느 지혜로운 친구가 선지자님이랑 과부랑 아들이랑 나눠 먹으면 되지요. <laughs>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근데 하나님 말씀이 처음에 나눠 먹으라고 했어요? 안 했어요? 하나님 말씀이 누구를 위해서 먼저 떡을 주라고 그랬어? 엘리야 선지자한테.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? 그 마지막 남은 떡인데요. 그래서 근데 이 사르밧 과부는 마음에 믿음이 있었어요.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 떡을 마지막으로 만들어가지고 엘리야 선지자를 딱 갖다 드렸어요. 자, 이제 이 떡을 주고 나면은 나하고 우리 아들하고는, 어린 아들하고는 먹을 게 있어요, 없어요? 배에서는 막 꼬르륵 소리가 나는데 떡을 엘리야 선지자한테 딱 갖다 드렸어요. 자, 어, 이제 어떻게 됐을까? 얘들아, 이제 어떻게 됐을까? 어? 먹을 거 있을 것 같아요? 어디 있을 것 같아요? 응? 짜잔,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. 우리 승구 친구 말대로 부엌에 다시 가봤더니 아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가루통, 빵을, 떡을 만드는 그 가루통에 어떻게 됐어요? 가루가 가득 차 있는 거예요. 기름병에는 기름이 어떻게 됐어요? 가득 차 있는 거예요. 정말 엘리야 선지자한테 떡을 만들어 갖다 주고 이제 이 과부와 어린 아들은 이 가뭄이 끝날 때까지 저 그릇에 가루가 없어지지 않고 기름병에도 기름이 없어지지 않게 하나님이 해주셨어요. 음. 자, 여러분, 이 사르밧 과부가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 걸 믿고 그 믿음대로 행동했을 때 증거가 나타났어, 안 나타났어? 이 증거가 뭐예요? 눈에 보이는 증거가 뭐였어? 오늘 말씀에서는 어, 이 믿음의 증거가 뭐였어? 통에 뭐가 생겼어? 가루가 생기고, 어, 어, 기름병에는 뭐가 생겼어? 기름. 증거가 있었잖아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마음에 믿음이 있으면 이 예배 시간에 예배를 어떻게 드릴까? 믿음이 있는 친구들은 막 이렇게 잠깐만 빌려줘 유구나. 지금 보니까 전도사님이 어머머머 주여 아이고 이걸 이렇게 걸고 우리 친구들이 말씀 시간에 전도사님 이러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어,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한다고 했는데 어, 하나님 말씀대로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우리 친구들? 어, 말씀은 예배 시간에 어떻게 하는 걸까 잘 생각해봐. 그 예쁜 모습으로 앉아봐 지금. 어, 말씀 듣는 모습. 어. 그래가지고 아까 우리 암송한 대로 암송한 대로 보이지, 믿음 원래 안 보이는 건데 보이는 증거가 딱 나타났어요. 과부가 하나님 말씀대로 했더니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도 믿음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있어요. 이 믿음을 하나님 말씀대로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행동할 수 있어요. 행동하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멋지게 예배도 드릴 수 있고 기쁘게 찬양도 드릴 수 있고 또 집에서는 어, 동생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고 친구들과 재밌게 놀 수도 있고 어, 몸에 좋은 음식 내가 먹기 싫은 것도 믿음이 있는 친구는 어떻게 먹을까? 난 이거 안 먹을 거예요 하면서 막 울까요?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? 그렇죠. 어. 그렇죠. 맛있게 먹는 거죠. 자, 우리 친구들 대답하는 거 보니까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다 믿음이 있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전도사님, 저도요 사르밧 과부처럼 멋진 믿음으로 행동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. 자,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해요. 야, 그럼 우리 먼저 한번 기도함으로 우리 한번 멋지게 행동하는 거 한번 보여줄 수 있겠다. 그지? 무릎은 무릎 꿇고 두 손은 두 손 모으고 예쁜 두 눈은 감고. 자, 우리 따라서 기도해 볼게요. 하나님 아버지, 저도 사르밧 과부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는 믿음을 선물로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